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구와
안나입니다. 네, 오늘은 제 언니 생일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깜짝 파티 해볼게요.
깜짝 파티요.
네, 해볼게요.
자, 오늘 깜, 깜짝 파티 하는데 지금 언니는, 린다 언니는 지금 이거를 아예 모르죠? 이 상황을 아예 모르죠?
네, 몰라요.
그러면 가서 그 우리 사무실에 그냥 간다고 해서 그냥 살짝 사무실에 밥 먹으러 가자고 데리고 와요.
아, 네. 네. 제 생각이? 네.
데리고 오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파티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맞죠?
네, 네.
자, 다녀왔, 다녀와요.
네, 저 다녀올게요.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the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Happy birthday!
아직 몰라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Oh my God. 와!
<laughs> Happy birthday!
와!
근데 바람이 불어갖고 야 이거 막 다 저버린 거야.
Oh my God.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어, happy birthday.
오.
하나, 린다, 린다.
아직 몰라요. 왜 여기?
맞네? 아, 앉아, 앉아. 린다. <laughs> 앉아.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면 린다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린다. 자, 자,
예, 감사합니다.
린다.
어.
자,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와. 와.
칵테일이야, 칵테일.
네.
칵테일.
우와.
자, 원, 자, 생일이니까 원샷.
다요? 다? 원샷.
모짬 뻔짬, 모짬 뻔짬.
샵. 빨리.
Happy birthday.
파이팅 파이팅.
모짬 뻔짬, 모짬 뻔짬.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원샷.
어.
먼저 알 수 있어요?
오. 좀, 좀, 좀. 와. 나왔잖아, 이거. 저요. 그 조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와!
와.
예뻐.
Birthday 린다. 오.
음.
뭐 이. 야. Hai mươi lăm.
hai mươi lăm 맞죠?
No, eight, ờ, mười tám.
웃기지 마.
mười tám.
Hai mươi lăm. Happy birthday to you.
Happy
Happy birthday to you. 바람 불어고 다 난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자, 줘봐. 다시 붙이자.
Happy birthday to you.
자, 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우와! Happy birthday to
린다, 린다. 소원 빌어, 소원. 뭐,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아, 아 이게 money money 많이 들어오는 거야? 아.
예?
뭐?
못 하이바 요 하이바 하이바 우왕. 아우 good이네.
아.
나의 선물이 있겠습니다. 자, 린다 린다 선물. 린다 선물이에요.
린다 선물이야.
자, 린다 선물. 자, 린다 선물 한번 볼까요?
오.
뭔가? 네, 한번 봐, 봐, 볼까요? 네.
우와.
자,
뭐야? 오.
우와. 립스틱이네 이거는. 이게 뭐 문제 뭐냐?
제 눈에 저게 먼저 들어.
어? 어? 어?
진짜.
어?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보여줘, 쌤.
오픈, 오픈, 쌤. 쌤 모르잖아, 모르잖아 여기는. 쌤, 쌤 모르잖아.
검사오 쌤, 쌤. 네.
자, 아니 빼봐, 빼봐.
No!
아니 모르잖아 여기 사람들. 내가 빼줄게, 대신 빼줄게.
대신 빼봐, 계산.
자, 와, 아니, 아니, 아 뭐야, 봐봐, 봐봐, 쌤
너무 섹시.
오, 너 섹시한 거 안에 있어.
봐봐, 뭐 안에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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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inside,
오.
아유.
inside, 봐봐.
빨리 no 하기 전에 빨리 해줘.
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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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Oh my gosh.
팬티, 와, 대박, 와.
오, 예쁘다. 린다, 린다.
진짜?
어.
감사합니다.
오늘 안나 생일이에요. 오늘.
안돼, 너만 너만 봐.
와, 감사합니다.
안돼. 어, 이거는 이거는 조크, 조크, 어? 쪼, 조크.
Oh, I'm really like. 감사합니다.
린다, 린다, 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생일.
예뻐?
옮길까? 옆으로?
엎혀봐도 어차피.
Cho cái hộp chị cho mình nè. À, quả
음, 자 이제 잠깐만. 이거 얘가 낫네. 야, 여기
오, 오, ếch.
개구리,
음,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발가락.
개구리.
자, 개구리.
개구리.
자, 요거 튀긴 거예요. 개구리 튀겼는데, 자, 먹어볼게요.
Good?
응?
음.
응?
Tôi chị cái chén.
음. 치킨보다 더 부드러워.
치킨?
더 맛있어.
와, 더 맛있어.
아, 나 이거 봐봐. 와, 사시미.
너무 크다.
오, 크네, 진짜. 이거 봐.
이거는 소스가 타이 스타일이래요.
맛있어요.
타이 스타일.
음.
싱싱해?
음.
진짜? 어때?
근데 안 매워요.
안 매워.
안 매워?
살짝 매워. 어, 매워.
살짝.
이게 새조개가 여기도 있네. 난 푸꾸옥에서 새조개를 처음 봤네. 이거 새조개 맞죠, 이거? 이렇게 올라온 거. 야, 이거 새조개 맞는 것 같아, 이거. 와. 음. 맛있어. 그렇게 많지 않네.
아,
나는 먹이 이거 이게 제일 맛있다. 이 개구리가 제일 맛있어.
진짜요?
어. 아.
아.
새조개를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어.
Tối về hai chị em quậy.
Yeah.
와우.
음.
아, <laughs> 와, 크다. 와.
My birthday gift.
우와. 감사.
Không sao.
깨끗하게 닦았어.
Family, family.
진짜요?
어, 깨끗하게. 진짜.
우와.
먹어.
저거는 생후추예요. 푸꾸옥 생후추.
Phú Quốc team.
안나야.
네?
오빠도 이렇게 집어서 좀 줘, 먹으라고.
와, 오빠 많이 먹어요.
와, 우와.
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예, 저기 뭐야, 쭈 있잖아. 린다 오니까 되게 조용한 것 같아.
반했어요.
<laughs> 반했어.
반했어요.
Đẹp, đẹp.
아이고, 네.
야, 야, 야. Cái này đẹp, cái này đẹp.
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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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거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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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조금. Xem xem.
샘새,
너 I.
Xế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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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ếp.
샘새.
에이.
거짓말이에요. 대답해 주세요.
자, một, hai, một, hai. 자,
점 점.
Ba.
일 번.
빠른 컴.
Ba ba.
에이, 그러면 안 돼. Một, hai.
뭐 hai, two.
Một. Một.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야, một, 와, 뭐,
Ba đây một, ba đây một.
Because my birthday, my birthday, my birthday.
아, 네.
어, 예.
나는,
아니, 아니, 아니.
오,
아.
아니, 심장 아파요, 심장.
<laughs> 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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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줬잖아, 이거 줬잖아.
어, 갑자기 아파요, 진짜. 진짜요?
줬잖아, 너 줬잖아. 이거 줬는데? 야, 이거 안 되나 보다.
아.
저희.
그러니까 평소에 사무실 좀 잘해.
아.
네.
이거 사자. 자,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Second 선물.
<laughs> 어.
벌구 오빠, 아침 저 아, 오늘 저녁 이쁘게 입으세요.
누구 너?
아니 언니, 언니한테 아니 아 필요 없대요.
아.
난 필요 없대요. 아니 아니 꼭 필요해요.
<laughs>
꼭 예뻐야 돼요.
아, 이, 야, 이제 이르는구나. <laughs> 오케이요. 아.
아, 아 잘했, 잘했어요, 안나.
잘했어요? 안나 잘했어요? 진짜.
안나.
안나는?
안나는 거저진쟁이.
안나는? <laughs> 진짜.
하나는 새우.
안나, 안나, 안나.
짠짠짠짠. 아, 왜 혼자 먹어요?
알았어, 같이 먹어. 아까 팬티 이뻐.
네.
팬티, 팬티 이거 이거 이뻐.
팬티? 이거?
네, 네. 팬티 이뻐? 네.
Nói, nói gì nói nói đi.
됐어요?
야, 이것도 이쁘네. 이쁜 거 갖고 왔네. 골랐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거 줘. 이제 끝났어 이제.
오케이. 네.
어, 저 감. 그럼 이제 이제 끝났으니까 나 가질게.
No! 오빠!
이거
이거.
왜 그래?
압수.
왜 그래?
회수, 회수.
팔수.
왜 그래?
<laughs>
진짜.
아, Maybelline, Maybelline, Maybelline,
아마 이거
아, 이래 너.
Maybelline, U S A.
아.
거울.
더 many many. 어, 냄새 좋다.
향기?
어.
저도 저도요.
아우, 넌 됐어. <laughs>
아, 진짜.
아우, 아우 진짜 나왔다.
Ai ố xì mà.
그거 그거 봐요.
두고 봐.
너가 왜 발라?
아.
린다 건데.
오.
오.
예뻐.
오.
오짜짜짜짜짜짜짜 민 됐어요.
미인 됐어.
자, 야, 자, 야, 자.
민, 민. 지금 이 이거 바르면 너무 이, 이쁜데 어떡해요? 너무 이뻐요.
클럽 갈까 그럼?
어떡해요, 진짜.
너무 너무.
빰빰빰빰빰빰.
오!
안나 나오는데.
오! 야.
세상에, 세상에 누구죠? 누구죠? 어, 왜, 왜, 왜 이뻐요?
아, 지랄하고 있네. 아, 지랄하고 앉아있네.
공주병이 진짜 점점 심해진다.
아주 그냥 지랄, 지랄 쌈 싸먹고 앉아있네.
Crazy girl, crazy girl.
원샷!
원샷. 아, 못 참, 못 참.
원샷! 예.
Mới chắc.
우와. 이거, 이거 했어. 아니, 나 코, 미노.
조금 조금.
아니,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원샷, 원샷.
No, no one shot, no one shot.
너 그만 먹어.
와, 안나 진짜
오케이.
와, 안나 진짜 원샷 해.
원샷해.
자.
그럼요.
안나.
짝짝.
<laughs> 야, 안나.
짝짝.
오늘 술 이빠이 먹고 나한테 어?
네. 어, 왜요?
저거 하려나 봐. 나한테 막 시비 걸려나 봐.
백 일 정도인데 보인다.
어? 어.
원샷 섰어요?
딱
원샷 마셨어요?
원샷. 하나 원샷.
오케이요.
이거 조금 조금 이게, 이게 똑같아. 쌤.
안나 무서워.
무서워.
없다.
왜요? 없어요. 어, 세상에. 왜, 왜 그렇게 예뻐요?
어, 쟤 뭐, 뭐. 뭐.
저를 사랑하는
안나, 좀 치지 말고, 치지 말, 치지 말고.
아우 땀, 아우 땀.
어, 어우.
저를 사랑하는 사람 남자 얼마요? 너무 너무 이뻐요.
술 취했구만.
고생해요. 고생. 못 살아. 네.
취했어요.
취했어요? 너도 취, 너 취했어요.
아니, 먹어야 돼요.
야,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이렇게 잘해야지. 자, 내가 해줄게.
툭 깼어, 툭 깼어.
자, 아이고 바보. 자, 자, 그만 그만.
아프잖아.
네, 네.
나우 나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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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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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빠!
야, 아 근데 야, 너 땀.
아,
오빠 하잖아.
우와, 울어, 울어.
빨리 눈물 닦아줘. 눈물 나왔어.
야, 근데 진짜 아, 아팠어, 진짜. 야, 진짜 아팠어. 왜냐면 너 이렇게 네가 딱
야, 안 나.
진짜 아파요?
와.
린다야, 안 나.
아까 저 아니에요. 오빠, 오빠 만들었어요.
웃기지 마, 네가 했잖아. 와, 와, 얘, 얘 짝짠, 짝, 짝짠. 어? 이게 쭉 근데
아니, 저 아니에요, 진짜 오빠.
카메라 있어. 와, 내 보고 나 보고 있대.
오빠 왜 그래요?
카메라,
오빠요, 왜 그래요?
어? 카메라 있어. 와.
너냐, 지금?
어, <laughs>
복수.
아니야, 아까 더 아팠어.
아니, 괜찮습니까?
아까 더 아파. 아까 이거 아니, 아까는 어떻게 했냐면 봐봐.
이마는 덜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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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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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짝짝, 짝짝.
있어요, 있어요?
얘 눈물이 와.
지금
정말 신냐, 신냐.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